돌았나 이거? 너 제트킥도 빠지고.
내가 지킬 거야.
어? 마우스가 씨발 키보드에 막혔어 이게 족같은 거야 씨발. 왜 옆으로 안 돌아가나 했는데 씨발.
좀 마셔봐.
<laughs> 잘 가고 꺼지고요. 둘 다 콜.
정말 사주는 거야? 정말 사주는 거야?
어 잠깐만! 너 탱커였는데? 아이 뭐 탱커가 근딜 같은 느낌의 탱커 하면 되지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 형 오늘 많이 땡기네.
동님 일 대 이하 승리시 만원 콜이냐고? 콜. 뭘 던져! 내가 탱해주는 것만 해도 감사해야지 씨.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돌았나 이거? 너 제트킥도 빠지고.
내가 지킬 거야.
마우스가 씨발 키보드에 막혔어 이게 족같은 거야 씨발. 왜 옆으로 안 돌아가나 했는데 씨발. 아니 옆으로 당기는데 옆으로 안 돌아가길래 뭔가 했는데 씨발 키보드가 옆에 있어. 키보드가 막혔어 이씨.
정말 사주는 거야?
아나 씨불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 앞에 쏴야지 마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 좀, 아씨 일 번도, 아 사 번부터 도핑했었는데 까비. 형 실근실근 웃기는 게 다 보여. 안 무서운데 방금 리얼이었어. 방금은. 방금은 리얼리티였고 방금은 주작 아니었어 애초에 씨. 방금 주작 아니었어. 잠깐만 일 데스 승리였는데? 아 씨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가오지 마. 물러서.
너 너무 용감한 거 아니냐? 아니 왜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얘 저 뭐지?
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아이 씨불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엘데스 승리 패 실패. 근데 탱, 탱하지 말걸.
더 이상 잃고 싶지 않아.
아, 한 명만 커버 치러 왔으면 둘 다 땄겠는데 씨. 너 못 다 찍냐?
멈춰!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이 씨불 능파 사기 탱커 씨. 미쳤어 얘? 뭔데 궁 쓴 거지? 나 버틸만한데. 나이스.
결국
그 핵을 좀 좋은 데로 썼으면 어땠을까 싶긴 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도망칠 수 없어. 도망쳐서도 안 돼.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? 다가오지 마. 물러서. 멈춰.
망했는데 동기가 일 장 일 모 가서 아 동기 실망이 크다. 이 새끼 아까부터 지랄이네. 나가 이 씨발년아. 그러면은 이 병신 새끼가 나가. 그러면 지랄이야 이 개새끼가. 나 때문에 망했어?
정말 사주는 거야? 내버려둬.
이 병신 새끼가 분위기 파악을 못해갖고.
물러서.
누가 봐도 씨발 사거리가 짧은 새끼들 중앙 안에 짱 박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다 망한 거지 씨.
물러서. 다가오지 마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물러서! 멈춰! 그만해! 달다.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. 멈춰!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내가 지킬 거야.
아니 다 놓치네.
마셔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 채비야. 아 까비 씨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까비 까비. 방송화질 전부 다 좋게 느껴진다고요? 어서 오시고요. 조나루. 중대장은 동욱이에게 실망했다고? 닥쳐라.
내가 더는 망설이지 않을 거야.
그 정도는 당연한 것.
야 무한싸움에 무한싸움! 여긴 그재림이라도 있어야지 씨.
내버려둬. 멈춰! 물러서!
아 저 못 맞췄어? 까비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넌 왜 그거 먹으러 가서 뒤지냐? 탱커 하면서 멘탈 관리하는 법 좀 알려달라고요? 멘탈 관리가 안 돼서 탱커를 안 해요.
정말 사주는 거야?
어? 기어를 줬다 이렇게 한다고? 핵 잘 쏜 것 같은데.
나이스. 탱커 할 때 멘탈 관리하는 방법. 우리 팀 딜러가 잘하는 사람들이면 탱커를 해준다. 아니면 안 해준다.
처음 마셔.
그게 국룰이지. 그걸 막타를 뺏어먹어?
손을 잡아줘. 다가오지 마. 내가 지킬 거야.
와 씨발 저 좌표용 스킬 씨.
달다. 멈춰. 물러서. 처음 마셔봐. 죽고 싶지 않아.
여기 다 있는 무슨 거기 사람한테 반대로 생각해라. 거기 다 있는데 들어가서 뒤진 거다 씨발놈아. 아 아깝네. 두깜님 안녕하세요.
도망칠 수 없어. 도망쳐서도 안 돼.
제켈 영상 공, 공략 영상 보고 갔다고요? 형 혹시 돈가스 좋아하냐고? 어, 좋아하는 편. 남성분 중에 돈가스 싫어하는 사람 막 그렇게 찾기 힘들지 않나? 남성의 소울푸드, 남자의 소울푸드, 돈가스 제육볶음. 인정?
정말 사주는 거야?
돈가스 제육볶음. 여성분들은 떡볶이 좀 많이 좋아하던데? 나도 근데 요즘 떡볶이 맛있긴 해. 요즘, 아, 요즘에, 아, 요즘에 떡볶이 맛있긴 해, 요즘에. 어, 좀 잘 만드는 것 같아. 와, 틀비 붙었을 때 팬티가 보인다고? 이런 미친 새끼. 동족 산장 아니냐고? 닥쳐라.
멈춰! 물러서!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
형 새벽에 음식 얘기하지 말라고? 나도 배고프긴 해. 동육볶음이었어.
손을 잡아줘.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. 다가오지 마.
나이스 사클 뺐고. 조금 공은 아쉽긴 해.
멈춰! 살려줘.
씨벌 타나토스 개 사기 스킬. 씨. 방금 사천 뜬 거 같은데. 엽떡은 안 먹어봐서. 엽떡은 안 먹. 부산에는 부산에는 떡볶이 그렇게 하기로 좀 그거 돼 있어. 부산은 밀떡보다 쌀떡. 부산은 쌀떡으로 해요. 엔간하면. 나 우리 집 근처 전부 다 쌀떡으로 하던데.
내버려둬.
이게 안 나온다고? 한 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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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만. 이런 씨불로마 뒤에는 누 뒤에 누나 안 뜨냐?
불타버려! 빨리 돌아가자. 집으로. 다가오다. 죽고 싶. 달다. 날 괴롭히지 마. 제발.
와 까비. 나 한 번만 일어났으면 연기했을 것 같은데. 부산에는 밀, 밀떡이 아니라 쌀떡이요. 어, 부산 밀떡 아니라 쌀떡이야. 쌀떡이 좀 유명해. 김말이 대신에 밥이라고? 아, 김, 김밥튀김. 근데 그거 안 먹어본지 나 되게 오래됐는데? 김말이는 맛있긴 해. 나 근데 김밥튀김 되게 안 먹어본지 오래됐는데? 물떡이 갑이냐고? 물떡이 갑인 수준 아니야? 수준은 아니야, 솔직하게. 나는 솔직히 가래떡을 그러니까 어묵이랑 같이 넣어놓는 게 그걸 물떡이라거든요, 부산은? 근데 그냥 그거는 솔직하게 말할게. 그냥 간장 찍어 먹는 맛 아니야? <laughs> 그거 간장 찍어 먹는 맛 아니야? 아니라고? 근데 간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긴 한데. 아 근데 게임 좀 힘들다.
아 근데 배고프네. 나 옛날에 쫄면 좀 안 좋아했거든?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새콤한 게 맛있더라잉. 어. 동님 마라탕은 어떠냐고? 마라탕은 그냥 먹을만해. 먹을만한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수준이라 해야 되나?
정말 사주는 거야?
아주 훌륭한.
아, 좀 마셔봐.
<laughs> 잘 가고 꺼지고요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다가오지 마. 물러서.
음, 꺼지고.
물러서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, 달다.
그 정도는
들어가 들어.
그 정도는 당연한 거다.
<laughs> 아니 칼을 좀 웃기게 죽네.
다가오지 마. 멈춰. 물러서. 정말 사주는 거야?
가자 타워깨로. 역전각인데?
아, 좀 마셔봐. 도망쳐요, 제발. 빨리 돌아가자.
집으로.
아이작이 좀 고수네. 구세계. 어. 그 좀 아이작이 좀 고수네. 죄송합니다. 아이작이 저 정도 고수일 줄 생각 못했어요. 형 부산 가면 음식 사주냐고? 니가 사먹으라 임마. 나 안 나간다 집에서 잘. 집에서 나갈 때 아이고 아 오늘 하루도 짜증나네 이러면서 일어나가지고 아 한 십 분 동안 멍 때리다가 아 운동이나 가자 이러면서 운동 갔다가 운동하고 딱 조지고 집 오는 길에 아 커피 사들고 가자 방송하려면 아 이러고 딱 집 와가지고 아 또 방송 켜가지고 또 욕바지 해야겠네 아 씨불 이러다가 또 한 시간 동안 멍 때리다가 그러다가 살짝 침대에 누워서 침대에 누웠는데 잠이 들어. 그러면은 악몽, 악몽 꾸다가 열 시쯤에 알람 울려. 아 씨발 방송 켜라고 알, 알람 울리네. 킴 끝.
도망칠 수 없어. 도망쳐서도 안 돼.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. 손을 잡아줘. 물러서.
복 받으실 거예요.
뜨거운 커피 아이스, 아이스로 바뀐다고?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샀는데 얼음이 다 녹아.
플레이.
아이스 아메리카노 샀는데 얼음이 다 녹았어. 그래서 좀 맹맹해. 라인 좀 밀어봐.
복 받으실 거예요.
다가오지 마.
저 스펠 빠졌는데? 제레온 한번 보여주냐? 어.
물러서.
나 가겠는데 이거? 나이스. 나이스긴 한데 기어를 그냥 일 인 기어를 써가지고 이길만한데 저거? 엘프필. 아니 나한테 궁극기 씨 한 세 개 꼽은 것 같은데. 아, 너무 너무 커버가 없는 거 아니야 얘들아? 그냥 기어가 잘 캔 게 아니라 트리비아랑 무시랑 아무것도 안 한 거 아니야 이거? 무시 공도 안 썼는데? 내가 되게 오래 버텼는데 스페이스바 느리게 돼서. 그냥 님이 못함. 아무것도 안 하는데 방금도.
야, 웨슬리 밑딜은 강하게 맞긴 해. 근데 님이 궁도 안 쓰고 개오래 버티고 궁 세 개 다 빨고 시작한대.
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?
아무것도 안 하죠? 우리 웨슬리가 물렸는데 내가 물렸다죠? 맞기만 해서 이만 딜이 넘나?
멈춰!
넌 좀 때리지. 웨슬리 밑딜인데.
클리브, 내가 지킬 거야.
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방금은 웨슬리 커버 쳐주다 맞은 거라.
지켜주지 못했어.
근데.